자, 히데리그 16강, 시즌2죠. 16강 비트 선수와 SDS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지금 일단 먼저 보이는 진영에 주황색 프로토스죠. 프로테스탄트 클랜의 비트 선수죠. 젠장. 아, 클랜 표시 왜 한 거야 이거. 비트 형은 제가 만들어준 걸 갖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눌렀어요. 클랜 마크까지 하고 다이아 마크까지 해버렸기 때문에 계급이 가려진 모습이죠. 클랜 마크랑 겹쳐져서 왜 이런 짓을 했지? 어쨌든 자, 지금 또 11시 방향 보이는 진영에 파랑색 테란이죠. SDS 선수입니다. 지금 보급고를 입구 안 맞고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일단 다이아 대 다이아고 일단은 버섯정원이란 맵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서로 일단 정보가 어느 정도 부족하긴 할 텐데, 그래도 이제 비트 선수는 저하고 영게임을 좀 해가지고 아마 다른 사람들보다는 버섯정원 맵을 조금 사용하긴 했거든요. 그러면은 아마 보통 이제 다른 참여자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맵에 대한 이해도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관문 올려주고 있습니다. 연결체 바로 붙여서 지어주면서, 자, 일단은 선가스 플레이를 하면서 지금 병영을 올리고 있죠. 이러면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빠른 군수공장을 웬만하면 보통 가거든요. 사신 안 누르고 그럼 뭐 지뢰 드랍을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화염차를 간다든지, 물론 적을 하면은 밴시도 예상해 볼 수 있지만 토스전에서는 거의 밴시는 안 쓰기 때문에 혹시 모르죠. 안 쓰니까 나니까 쓴다 뭐 이런 식으로 SDS 선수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줄 수도 있겠고요. 일단은 비트 선수는 정찰 일단 나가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은 원가스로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SDS 선수도 정찰을 나가주고 있죠. 자, 일단은 먼저 비트 선수가 정찰 들어왔고요. 자, 이제 가스를 눌러봤네요. 가스 눌러봤고, 아, 선가스네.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단은 탐사정한테 들키기 싫어서 군수공장 올려주는 모습인데, 이거는 뭐 어차피 그래도 다이아 토스인데 먼저 군수공장 가는 것쯤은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바로 빼지 말고 조금 더 뭔가 정찰을 좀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은 뭐 감지탑을 잡아주면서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의료선 그런 거 이제 감지탑으로 체크를 해줄 생각으로 보이고요. 일단은 먼저 더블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일단은 SDS 선수, 아, 견제 잘 들어왔죠. 자, 광전사 안 누르고 있었거든요. 광전사를 안 누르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고통을 좀 받을 수밖에 없죠. 야, 끝까지 체력이 10까지 남을 때까지 일단 때려주고 간 모습이고요. 아, 불곰이 눌렸습니다. 불곰의 지뢰?
보통은 이제 병영 옆에다 짓고, 보통은 이제 반응로를 짓고 이제 군수공장이랑 병영을 바꿔주는 그런 플레이가 주죠. 근데 일단은 불곰과 충격탄과 지뢰를 눌러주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앞마당, 이제 정리가 됐네요. 앞마당 이제 정리됐고요. 일단은 본진 가스를 두 개씩 해주면서, 로봇공학 시설 일단은 뭐 대처는 나쁘지 않나요? 좋아요. 혹시 모를 이제 SDS 선수는 이제 전진 수정탑 혹시 지었나 이런 거 확인을 해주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우주공항이 올라가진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충격탄과 지뢰만 일단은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에 반해 뭐 일단은 추적자 눌러주면서 차가 넉걸 돌려주고 있는 비트 선수고, 로봇공항 시설이 완료가 되면은 당연하다듯이 아마도 이게 올라가겠죠. 관측선이 올라가겠죠. 불곰 계속해서 뽑아주고 지뢰 뽑아주고 있고요. 아직까지 뭐 의료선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의료선이란다. 우주공항의 모습이죠. 일단 혹시 예언자를 생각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뢰를 한번 본진에다가 박아놨었던 모습이었고요. 일단 열심히 뛰어나가고 있죠. 자, 일단은 관측선 일단 한 개 나와 있는데 가스가 있는데 관측선을 또 안 눌러주네요. 자, 일단은 뭐 무난하게 뭐 황혼이에 올려주고, 그러면서 재련소에다가 관문까지, 이거 지뢰를 의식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지뢰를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관문이 이제야 하나가 더 늘어나고 있는 건데, 자, 일단은 관측선, 이거 스캔 찌르면, 그쵸, 관측선 잘 살려야 되고, 그쵸, 광자 충격 걸어야죠. 안 거나요? 안 걸고 막겠다라는 생각인가요? 걸면 쉽게 막을 수 있죠. 아, 좀 진작에 걸었으면은 저 불곰이 안으로 들어오진 못했을 텐데, 이게 좀 지뢰를 피하려고 모선핵의 위치를 조금 바꾸다가, 오히려 조금 탐사저까지 나오는 모습이었죠. 근데 굳이 제가 볼 때 지금 탐사저 굳이 안 나와도 됐거든요? 네, 어차피 모선핵이 있는데, 네, 좀 약간 무리해서 막은 감이 없잖아 있었고요. 자, 그러면서 더블이 아니라 3병영 아예 끝내버리겠다. 너 어차피 더블 갔으니까 끝내버리겠다. 그러면서 더블도 가져가긴 하네요. 병영이 먼저 올라가면서 앞마당도 일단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 전진 수정탑 일단 박아주는 모습이고, 일단 지뢰나 이런 거를 앞점멸로 뭐 의료선을 끊거나 뭐 이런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지금 관문을 늘려주고 있습니다. 거신 안 가고. 자, 뭐 일단 판단은 뭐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계속해서 관측선 돌려주고 있는데, 뭐냐 얘 왜 매트릭스 하고 있죠? 벽타기를 하죠? 자, 일단 광자가가 없어요. 자, 일단 8초 정도 기다려야 되는 모습이긴 한데, 일단 관문 열렸고요. 아, 광전사를 누르네요? 모선에서 죽으면 난리 나죠? 헐.
아, 난리 날 뻔했습니다. 일단 한번 버텨주는데 지금 굳이 광전사를 뽑지 말고 지금 뽑아야 될 거는 제가 보기에는 주관적으로는 추적자인데, 왜냐하면 지뢰 이제 광전사가 맞게 되면은 이제 답이 없기 때문에 보통 이제 추적자를 눌러주는데, 일단은 뭐 그렇게 플레이하고 일단 거신을 좀 늦게 가면서 멸자가 조금 늦은 감이 있죠. 상대는 불곰 러쉬 올인이었기 때문에 거의 초반에 올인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강력하게 들어왔고요. 그러면서 우주공항 테크 타면서 이제는 의료선이 뜨면은 또 드랍을 갈 수도 있겠고요. 근데 일단 일꾼 숫자 차이가 조금 나고 있긴 한데 생각외로 앞마당이 SDS 선수가 늦은 것 치고는 일꾼 숫자 그렇게 차이 나지 않아요. 5개이면은 이 정도는 원래 차이 나는 거니까 테란하고 좀 의아하네요. 일꾼을 좀 잘 못 눌러줬었는지. 일단 지게 로봇 또 떨궈주고 있는 SDS 선수이고요. 일단 전지수정탑을 아마 확인을 아직은 못 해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의료선 드랍이 간다거나 이럴 때 아마 이쪽 경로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 수정탑을 그때 확인하고 깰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뭐 관측선의 위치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만 빈 곳이 꽤 많죠. 멸자도 한번 누르느냐고. 멸자 취소했나요? 멸자를 취소했나 보네요. 네, 멸자 취소했군요. 자, 저 멸자 취소한 게 과연 이득이 될 수 있을지. 생각보다 상대방이 불곰이 초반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불곰 숫자가 초반부터 꽤 많습니다. 그래서 거신을 좀 뽑아준다 해도 불곰에 일단 몸빵이 있다 보니까 쉽게 쉽게 지상병력을 줄여줄 수 있는 입장은 아닌데, 일단 좀 병력이 급한 거 보네요. 병영에 일단은 뭘 안 달아줬어요, 반응로를. 자, 일단은 뭐 방패업걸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불사조로, 아, 의료선까지 나왔구나. 아, 지금 2개 나왔네? 출발까지 하고 있네? 아, 이러면은 견제도 막아야 되고 그 본진 앞마당에서도 막아야겠네 라는 생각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일단은 탐사정 따라가는 거 잘 잡았죠? 네. 저게 또 나중에 전진수정탑 바꿀 수도 있긴 한데 여기 하나를 지금 잘 지어놨거든요. 이때 이제 들어가야 돼요. 이게 양방향으로 올 때 지금 분광기 굳이 돌릴 필요는 없거든요. 이거 그냥 앞마당으로만 들어가도 어차피 상대방 아까 불사조로 확인했을 때 그 벙커가 없는 걸 분명히 확인했거든요. 그러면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아, 이 시간 다 버렸죠. 이러면 벙커 완성됩니다. 운 나쁘면. 자, 일단은 들어왔고요. 자, 의료선 폭탄 드랍 들어가죠. 하필이면 관측수 없는데. 자, 그래도 일단 광자가 충전 걸고 반응만 빠르면 막을 수 있는데, 노선핵이, 아, 걸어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 로봇공학 시설 점사하면은 깨지고요.
깨질 수도 있죠. 충분히 깹니다. 그렇죠. 아, 거신까지 잡히고 이거 병력이 왜 이렇게 없나요? 돈이 1600원? 자원관리 전혀 못하고 있죠? 아, 모선핵 터졌고요. 아, 이거 돈만 더 썼으면은 이거 토스가 나쁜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토스가 이거 무조건 막는 건데 돈만 다 썼으면. 아, 너무 아쉽네요. 분광기 견제를 보느냐고 자신의 일단 병력을 좀 제대로 뽑아주지 못한 점이 있고. 아, 지뢰. 일단 서로서로 일단 서로의 앞마당과 본진을 좀 괴롭혀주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뭐 어차피 벙커도 있고 충분히 막힐 각인데 지금 앞마당이 날아갈 위험에 좀 처해 있고요. 아, 지뢰 세죠. 아, 그래도 집정관 3개까지 일단 나오긴 했는데, 아, 받쳐주는 유닛이 없습니다. 뭐 추적자도 없고요. 뭐 광전사 뭐 일단 그런 유닛 자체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듭니다. 돈을 다 못 쓰고 있죠. 그러니까 관문 충분히 좀 늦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일단은 회전력에서 좀 못 뽑아줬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아, 뭐 일단 일꾼을 뭐 잡아주고 있긴 합니다만 지금 앞마당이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거든요. 많이 힘들었죠? 많이 기울었어요, 이거. 이거 역전하기가 쉽지만은 않죠. 광물은 미친듯이 진짜 잘 모으긴 했네요. 돈을 잘 써야 되는데 돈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일단 방위업은 눌러지는 상태이긴 한데 운영을 갈 생각이었던 거였죠. 근데 생각외로 트리플도 늦었고요. 트리플 뭐 지금 뭐 아예 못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점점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SDS 선수가 일단은 웃고 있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3사령부까지 준비를 해주고 있고, 일단 광전사 일단 미리 소환을 하나 해놓고 있는데 글쎄요, 이득을 좀 거둬줄 수 있을지. 그러면서 자신도 트리플을 일단은 따라가 주려는 모습이고요. 자, 일단은 나갑니다. 아, 이거 만나면은 테란이 상계만 잘하면 충분히 막습니다. 광전사 돌진이 안 됐네요. 아, 광전사 돌진이 안 돼서 나갈 수가 없어요. 돌진이 아직 반이나 먹었거든요. 아, 결국 광전사 버립니다. 어쩔 수 없네요. 광전사를 버릴 수밖에 없는 비트 선수의 모습이었죠. 아, 이게 아마 마지막 푸시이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뭐 역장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GG 나오면서 SDS 선수가 결국 8강에 진출하는 모습이죠.